여기에 지금 계신 분들 모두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그 믿음 생활을 잘 하고 싶을 겁니다. 그죠? 어떻게 하면 믿음 생활을 잘 할까? 그래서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또 교회에서 하는 것 참여도 하고 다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실 겁니다. 어떻게 믿음 생활을 잘할까? 어떻게 하는 게 잘하는 걸까요? 예수님을 잘 믿는 게 어떤 것이고 하나님을 잘 믿는 게 어떤 것인지 이렇게 뭐 쓰거나 이렇게 혼자서 해보면 그렇게 막상 쓸 게 없습니다. 그냥 늘 하는 것 이거나 잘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들을 가질 텐데 어떠십니까? 정말 예수님 잘 믿고 싶으십니까? 정말이죠, 그죠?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잘 믿고 싶고 정말 신앙생활을 잘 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리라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을 보면 하나님을 너무나 잘 믿었던 한 예레미야 선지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계속 읽고 있지만 지금까지는 예레미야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서 이렇게 중재자의 역할을 했습니다. 이쪽에서 이야기하면 저쪽으로 전달해주고 전달해주는 사람의 역할을 했는데, 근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그 전달자의 역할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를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쪽 편 들면 이쪽에서 막 뭐라 그럽니다. 그죠? 세상에 나가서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딱 끼어 있다 보면 이쪽 편을 들면 이쪽 사람이 나를 싫어하고 또 이쪽 편을 들면 이쪽 사람이 나를 싫어하고, 그렇다고 양쪽을 다 미워할 수도 없고 양쪽을 다 맞다고 할 수도 없고 참 애매한 위치가 바로 가운데 있는 자리입니다. 가운데 있기 때문에 양쪽으로부터 칭찬을 받기보다는 양쪽의 비난을 동시에 받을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예레미야는 그 가운데 끼어서 나름의 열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그게 그렇게 그에게는 힘들었나 봅니다. 예레미야도 하나님을 잘 믿고 싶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사는 게 너무너무 힘들었나 봅니다. 오늘 첫 마디에 내게 재앙이로다. 그러니까 자신에게 지금 처해 있는 그 일들이 너무나 힘들다라는 말입니다. 저도 요즘 되게 힘듭니다. 대표 기도 하시는 분들이 제가 설교할 때 모든 분들이 그렇게 기도를 하잖아요, 그죠? 오늘 어느 분이 목사님이 말씀을 전하시는데 막 은혜가 넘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그 기도를 듣는 순간 막 가슴이 두근두근해요. 큰일 났다, 어떡하냐. 제가 믿음이 아직 모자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오늘 청소년부 예배 또 설교도 했는데 우리 청소년부가 교육을 참 잘 받았습니다. 호랑이를 만나면 어떻게 할래? 그랬더니만 도망을 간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죠? 아주 지혜로운 아이들입니다. 그죠? 호랑이를 만났는데 정신을 차려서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안 됩니다. 도망가야 됩니다. 호랑이를 <laughs> 만나면. 종이 호랑이를 만나면 어떻게 할래? 물었더니만 도망을 안 가고 종이 호랑이를 넘어뜨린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종이 호랑이와 진짜 호랑이를 구분하는 게 믿음이라고 보고요. 그리고 진짜 호랑이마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종이 호랑이로 만들어 주신다는 믿음을 가지는 게 더 큰 믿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 청소년부 아이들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진짜 호랑이를 만나도 그 진짜 호랑이를 종이 호랑이처럼 힘없게 만들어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은혜를 받기도 하였습니다. 예레미야도 그랬을 겁니다. 자신 앞에 있는 많은 두려움과 재앙들이, 어려움들이 분명 진짜 호랑이 같이 다가왔습니다. 진짜 호랑이 같이가 아니라 진짜 호랑이가 찾아온 겁니다. 정신을 차린다고 해서 해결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도망을 가기도 뭐하고 말입니다. 그렇다고 가만히 있자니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예레미야가 얼마나 가슴이 아팠는지 어머니를 원망합니다. 자기를 낳은 어머니를. 왜 어머니 나를 낳으셔가지고 내가 지금 이 지경에 있게 합니까? 온 세계에 다투는 자와 싸우는 자를 만나는 사람으로 나를 낳으셨습니까? 아무 죄 없는 어머니까지 이렇게 막 한탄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향하여 자신의 삶이 얼마나 괴로운지 탄식하게 됩니다. 믿음이 좋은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을 줄 알았는데, 그죠? 믿음이 좋은 사람은 그 어떤 어려움 앞에서도 의연할 줄 알았는데 믿음이 좋은 예레미야조차도 어머니를 원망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예레미야가 믿음이 좋은 게 아니구나, 우리가 잘못 알고 있었구나가 아닙니다. 믿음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진짜 호랑이를 만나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대충 살면 웬만한 호랑이는 나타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정말 잘 믿으려고 하니까 진짜 호랑이가 나타나서 우리를 두렵게 만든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잘 믿고 싶으십니까? 진짜 호랑이가 나타나는데도 잘 믿고 싶으십니까? 대충 살면 호랑이 안 나타나요. 그럼 어떻게 살시겠습니까? 대충 사시겠습니까? 그래도 잘 믿고 사시겠습니까? 고민이 많으시군요, 이제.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다짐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의 입술은 늘 하나님께서 전해주시는 말씀으로 가득 채웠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힘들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가끔 그런 이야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뿐입니다. 하나님만 있으면 다 됩니다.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만 계시면 됩니다. 우리 참 그런 말 잘 하죠, 그죠? 그런 말 안 하십니까? 힘들어도 야, 그래도 하나님만 있으면 됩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괜찮겠습니까? 남들이 가지고 있는 것은 그래도 어느 정도 있은 다음에 하나님을 찾지 않겠습니까? 믿음이 좋아도 아무것도 없을 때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다가 편안해지면 하나님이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현실입니다. 예레미야가 너무나 너무나 가슴이 아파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내가 정말 너무너무 힘듭니다. 나를 도와주십시오. 어머니에게까지 한탄을 했으니 얼마나 그랬겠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은 당연히 우리의 기도를, 예레미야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을 해주십니다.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널 도와줄 거다. 말씀으로 우리가 은혜를 받는 게 좀 힘들고 그랬을 때 예배 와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성경 말씀 보고 막 이러면 막 힘이 나잖아요, 그죠? 힘이 납니다. 야, 그래, 될 수 있구나. 희망이 보이구나. 그러게 했다가도 다시 교회를 떠나는 순간 마음이 무거워지는 이유는 믿음이 약하기 때문이 아니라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도 그랬습니다. 야, 걱정하지 마라, 괜찮다, 이런 말 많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탄식은 끝이 없습니다.
15절을 보시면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오니 원하건대 주는 나를 기억하시오며 돌보시사 나를 박해하는 자에게 보복하시고, 나를 박해하는 자를 보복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열심히 믿겠다고 다짐한 사람들을 박해하는 사람들이 끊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게 너무나 참기 힘들어요. 첫 구절에 재앙이로다라고 했는데 이 재앙이 어디에서부터 출발했을까요? 누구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하나님 잘 믿어서 재앙이 따른 겁니다. 하나님을 안 믿었으면 닥쳐오질 않을 재앙이었는데 내가 하나님을 잘 믿으려고 하니까 지금 이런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하면 막 이상한 말 한다고 손가락질하고 괴롭히잖아요. 그죠? 차라리 모르는 척 가만히 있으면 그런 괴로움은 당하지 않습니다. 예레미야가 지금 박해를 받고 있는데 아주 바보같이 박해를 받고 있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하나님을 대충 믿으면 그런 박해 안 받아도 되는데 하나님을 잘 믿으려고 해서 박해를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레미야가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내가 믿는 하나님 때문에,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 때문에 내가 이렇게 박해를 받는다니, 야, 어떻게 해야 될까? 에이, 떠나버릴까 말까? 떠나버릴까 말까? 고민이 참 많습니다. 주위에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상처를 받았다라는 게 바로 그렇습니다. 상처받은 사람들을 보면 자기가 잘못해서 상처받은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나는 잘했는데, 나는 잘하려고 했는데 기대하지 않는 일들이 자기에게 닥치는 경우, 나는 하나님을 잘 믿었는데 왜 이런 일이 생기는지 모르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레미야를 몰라서 그분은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예레미야는 숱하게 그런 경험들을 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는 또 위로를 하겠죠, 그죠? 또 위로하십니다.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그래서 다짐을 합니다. 그 말을 듣고 용기를 내서 그래, 다시 한번 해보자. 내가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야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살아보기로 하였습니다. 16절과 16절을 보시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었다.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고민 고민하다가 그래, 주의 말씀에 다시 돌아가 보자. 종교개혁도 500주년이라 그러는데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 보니 기쁨과 즐거움이 오는 것 같아요. 야, 그래, 다시 시작해야 되겠다. 내가 괜히 이렇게 하나님을 원망했구나. 내가 어머니를 원망하면 안 되지. 그래서 다시 착실하게 신앙생활을 하려고 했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면 이제 그에게서 어떤 일이 일어나야 될까? 그에게 일어나야 되는 일은 당연히 말씀으로 돌아간 그에게 일어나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위로와 회복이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논리입니다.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신앙적인 상식으로는 당연히 그렇게 말씀으로 돌아갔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그 사람을 회복시켜 주어야 되고 기쁨에 살 수 있게 해 주어야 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상식에 있는 하나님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또 한 번 예레미야는 가슴을 치고 맙니다. 18절을 보시면 나의 고통이 계속하여 상처가 중하여 낫지 아니하면 어찌 됨이니이까. 그래도 고통이 낫지 않습니다. 상처가 더 중하여졌습니다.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제? 이제 포기하고 떠나야죠, 뭐. 아무리 믿음이 좋은 예레미야라 하더라도 3, 3번인데 이런 하나님 그렇게 해주겠다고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고통이 아직 계속되고 상처가 중하여 낫지 않는 자신을 보니 이제 하나님을 떠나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레미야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고 떠나려 하였습니다. 그렇게 믿음이 좋은, 정말 잘 믿으려 했던 하나님의 선지자 역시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벗어나고 떠나려 하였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을 믿고 사는 게 너무 힘들어서 말입니다. 그렇게 그는 자신에게 닥친 그 재앙으로부터 벗어나려 하였습니다. 그는 그 재앙을 극복할 만한 힘이 없었습니다. 앞에 이제 청소년부 했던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해보면 요나에 관한 이야기를 잠깐 했었는데요. 요나 역시 하나님께서 전해준 그 말씀이 너무나 너무나 싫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자기가 생각하고 자기가 계획했던 것이 어떤 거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도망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죽음 앞에서는 그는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죽으려까지 하였습니다. 바다에 빠져서 차라리 죽는 게 낫다. 니느웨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보다 죽는 게 낫다라고 요나는 판단하여 바닷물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니느웨가 무서웠던 겁니다. 요나는 하나님이 말씀하였지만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순간 그는 죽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 당시의 생각으로는 말입니다. 그다음에 적의 나라, 그리고 훨씬 강한 나라에 가서 야, 너희들 이제 큰 죄를 지었으니까 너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벌 받는다 하면 누가 그를 좋아하겠습니까? 일반 사람들이 생각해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 차라리 그는 바다에 빠져 죽는 게 나을 거라 생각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요나를 다시 끄집어내어서 니느웨로 보냈고, 자기를 죽일 줄 알았던 니느웨 사람들은 자기를 죽이지 못하고 오히려 회개하였습니다. 요나에게 있어서 니느웨는 진짜 호랑이였습니다. 야, 저기 가면 내가 죽을 것 같구나. 그런데 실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니느웨로 가보니 니느웨 사람은 진짜 호랑이가 아니라 종이 호랑이였던 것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가는 곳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그렇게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요나가 그렇게 그렇게 도망가고 도망가다가 다시 돌아온 것처럼 예레미야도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그 아픔을 이겨내지 못하고 벗어나고 떠나가려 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내게 대하여 물이 말라서 속이는 시내 같으시리까? 비가 온 다음에 물이 가득 가득 이제 조금 흐르다가 이 사막이나 건조한 땅에 보면 금방 물이 없어지잖아요. 멀리서 보고 물이 있는 것 같아 왔는데 금방 말라 버린 그런 시내 같으십니까? 거짓말만 하고 정말 찾아갔더니만 도움도 안 되는 하나님이 그러신 분입니까? 라고 지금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예레미야가 떠났다라는 표현은 없지만 19절을 보시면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이끌어 내 앞에 세울 것이다. 여기서 내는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예레미야를 지칭합니다. 너가 다시 나에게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이끌어 내 앞에 세우겠다.
내 앞에 세운다라는 말은 무엇이냐면 누구 앞에 선다라는 것은, 그러니까 사람이 하나님 앞에 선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기도를 한다라는 의미고 그런 사람의 기도에 응답한다는 의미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자신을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일 때문에 힘들어 자신을 떠나버리고 저 멀리 가고 있는 예레미야를 향하여 손짓하고 있는 겁니다. 아, 이제 하나님 더 이상 믿을 게 못 됩니다. 하나님 완전 물이 말라서 속이는 시내와 같은 분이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돌아서서 멀리 가는 예레미야를 향해 하나님은 지금 다시 손짓하고 있는 겁니다. 네가 만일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이끌어 내 앞에 세울 것이며 네가 만일 헛된 것을 버리고 귀한 것을 말한다면 너는 나의 입이 될 것이라. 여기서 귀한 것과 헛된 것이 무엇입니까? 헛된 것은 어떤 것이며 귀한 것은 어떤 것입니까? 헛된 것은 그렇게 그렇게 믿는다 하지만 조금이 아니죠. 너무 큰 어려움입니다. 큰 어려움 앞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런 것이 바로 헛된 것. 귀한 것은 무엇일까? 주님 앞에 다시 돌아와 주님께 다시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 그것이 귀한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부르셨습니다. 예레미야를 부르셨고 그에게 여러 가지 약속을 하셨습니다. 20절과 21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신 귀한 약속의 말씀입니다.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하여 건지고 또 너를 악한 자의 손에서 건지고 무서운 자의 손에서 건지겠다 하셨습니다. 예레미야는 이제 자기가 가졌던 자기 재앙으로부터 자기를 건지시는 하나님을 만났는데 이 순간 자신에게 닥쳤던 아, 재앙이로다라고 했을 때 그 재앙이 더 이상 재앙이 아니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일수록 더 큰 재앙이 닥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그 순간 더욱더 의지하는 순간 그것은 더 이상 재앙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진짜 호랑이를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가짜 종이 호랑이로 만드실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있는 한 우리들은 결코 넘어지지 않아야 합니다. 아니, 넘어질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을 향하신 은혜와 사랑입니다.
지금 우리들은 어떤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잘 믿고 있습니다. 누구도 부인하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을 그 누구도 의심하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잘 믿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재앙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을 향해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될까? 하나님을 원망하고 죽으라 라고 했던 욥의 아내처럼 그렇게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상처가 되고 나에게 고통이 된다 할지라도 결코 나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며 저주하지 않겠다 라고 했던 욥과 같은 그런 귀한 것을 말해야 합니다. 말씀으로 돌아가 가보지만 또 힘든 것이 줄어들지 않습니다. 기도를 해도 변화가 없습니다. 떠나볼까 했지만 마음이 약해 떠나지도 못하겠습니다. 떠난다 할지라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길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혹은 재앙을 벗어나기 위해 어떤 길을 선택하셨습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려 하지 마십시오. 떠나려 했던 예레미야도 붙들어 주셨지만 여러분은 그러지 마십시오. 어쩌면 죽음의 한복판에 들어섰을 때 우리는 비로소 진짜 호랑이가 종이 호랑이로 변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장 어려운 그곳에 떨어졌을 때 우리는 우리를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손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원망을 할 수 있습니다. 탄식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여러분들의 삶에 항상 관심을 가지시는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 혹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좀 힘든 일이 간혹 생길 때마다 예레미야처럼 아이 못하겠다, 가야 되겠다 그럴 때가 있더라도 참으십시오. 더욱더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때문에 재앙을 받을 수 있지만 그 재앙 속에서 우리가 없어지거나 죽지는 않을 겁니다.
오히려 그것이 우리들을 불로 연단하여 정금이 되어 나올 수 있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큰 은혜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어려울 때는 서로의 손을 꼭 붙잡고 합심기도 하시고, 힘들 때는 누군가 힘들 때는 손을 내밀어 이끌어 주시기도 하시고, 또 자신에게 손 내미는 손이 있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그런 것은 잡고 일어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정말 하나님이 살리시는 그런 귀한 은혜를 느껴야 하리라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지난주에는 유아유치부 이야기했는데 오늘 이제 청소년부는 희망이 있습니다. 정말 믿음이 너무 좋아요. 우리 어른들이 배워야 할 믿음입니다. 청소년들, 아이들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걱정만 하시면 됩니다. 맨날 기도할 때 우리 뭐 다음 세대가 걱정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우리 그 어른들, 여러분들, 어르신들, 부모님들만 걱정하셔도 충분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여 주시고 여러분들과 또 함께 하여 주시니 주께서 세우신 귀한 Mapo Church는 정말 하나님의 큰 역사를 감당할 수 있는 귀한 교회가 되리라 믿습니다. 재앙에서 건지시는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기를 다시 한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렵고